자, 이천이십오 년 일월 자, CAT 일 급 문제에서 삼 번에서부터 육 번까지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자, 저희가 이 번 문제까지 끝난 도면은 자, 그냥 놔두고요. 자, 새 파일 하나 열어줍니다. 자, 새로 만들기, 기본 템플릿, 열기. 자, 새로 열어준 파일에서는 치수 설정만 간단히 진행하고 작업을 진행합니다. 자, 그냥 치수 잘 보이게끔 색깔 바꾸고, 그 다음 맞춤에서 크기 정도 키워주고요. 자, 일 차 단위에서 정밀도만 높입니다. 자, 확인, 닫기. 자, 삼, 사, 오, 육은 레이어 설정, 글꼴 설정 필요 없습니다. 자, 요거는 정면도에서 그려놓고 작업을 해주면 좋을 것 같네요. 자, view 도구 막대에 정면도 아이콘 클릭. 자, 정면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바깥쪽 반지름의 크기가 오십삼이 나와 있네요. 반지름 오십삼짜리 동그라미 하나 그립니다. 자, 그 다음에 안쪽에 자, 삼십구짜리 동그라미가 하나 보이네요. 반지름 삼십구짜리 동그라미. 자, 그 다음에 안쪽에 보니까 육각형이 하나가 있는데, 자, 육각형에서 자, 지금 동그라미 사이즈를 파악해 줄 수가 있겠네요. 지름 사십이짜리 동그라미 하나 그립니다. 자, 지름 사십이짜리 동그라미의 접하는, 자, 외접하는 육각형을 그려주겠습니다. 자, 피오엘 엔터, 면의 수는 육 엔터. 자, 원의 중심을 찍은 다음 외접 C 엔터. 자, 오른쪽 면에 붙여줍니다. 자, 이제 이 안쪽에 있는 동그라미는 필요 없습니다. 자, 가상선으로 되어 있는 거는 네, 놔두실 필요 없고요. 자, 그 다음 또 안쪽에 반지름 구짜리 동그라미가 보입니다. 자, 지금 반지름 삼십구짜리 동그라미의 아래쪽 사 분점에서부터 오른쪽 방향으로 자, 세로선이 한 개 있네요. 아, 가로선이 한 개 있네요. 자, 라인 명령 사용해서 자, 사 분점에서 일단 길게 그려놓겠습니다. 거리가 나와 있질 않죠. 자, 길게 그려줍니다. 자, 그 다음에 이십일 떨어진 지점 옵셋 이십일만큼 띄워놓습니다. 자, 그럼 이 꼭지점 위치는 원을 그리면 알 수 있습니다. 자, 반지름 구십육짜리 동그라미, 서클 반지름 구십육.
자, 그 다음에 트림으로 정리를 해주시면 자, 이 꼭지점 위치가 나오죠. 자, 이제 이 꼭지점에서부터 마이너스 삼십일 도짜리 대각선 하나를 그려주고, 자, 트림 명령으로 선을 정리해줍니다. 자, 그 다음에는 안쪽에 반지름 칠십사짜리 동그라미 하나 그려서 자, 트림으로 정리를 해놓습니다. 자, 정면도가 완성이 됐네요. 자, 그러면은 얘를 그대로 카피를 해주고, 자, 한 세 개 정도 일단 붙여놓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형상을 좀 파악해 줄 건데, 자, 바깥쪽 동그라미가 지금 양옆에 붙어 있고요. 자, 가운데, 자, 가운데 붙어 있는 게 삼십구짜리 동그라미로 보입니다. 자, 삼십구짜리 동그라미, 자, 이렇게 돌출되어 있네요. 자, 육각형은 파여져 있는 것 같고 구멍도 파여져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일단 여기 사이 간격이 육십이네요. 자, 일단 평면도의 남동 등각 투영. 자, 안쪽에 있는 동그라미 먼저 한번 작업을 해보겠습니다. 자, 반지름 삼십구짜리 동그라미 선택한 다음에 돌출 육십만큼 해주고요. 자, 그 다음 무브를 이용해서 자, 삼십만큼 옮겨 놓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운데 올 수 있도록 바꿔놨죠. 자, 그 다음에 붙어있는 위치들 볼게요. 자, 백이가 되어 있네요. 자, 백이에서 육십을 빼주게 되면 얘는 사십이가 남게 되고요. 자, 그럼 각각 이십일, 이십일이 되겠습니다. 자, 큰 동그라미 돌출을 이십일만큼 해줍니다. 자, 일단 무브를 이용해서 중심을 뒤쪽 중심에 하나 붙여주고요. 자, 그 다음 카피를 해서 이번엔 뒤쪽 중심을 자기 앞쪽 중심으로 옮겨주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주면은 자, 일단 큰 형상 하나가 만들어지겠네요. 자, 그 다음에 육각형이 파여져 있습니다. 자, 밖에서부터 각각 삼십육씩 파여져 있네요. 네, 삼십육씩 파내겠습니다. 자, 정면도 아이콘 클릭. 자, 알이지 엔터로 육각형 하나로 합칩니다. 아, 육각형은 합칠 필요가 없겠네요. 자, 폴리곤으로 작성했기 때문에. 자, 평면도의 남동 등각 투영. 자, 안쪽에 있는 육각형을 삼십육만큼 돌출하겠습니다. 자, 육각형. 음, 잠깐만요. 요렇게 잡아주면은 위치 잡기가 좀 불편하겠네요.
자, 위치를 좀 잡기 쉽게끔 자, 카피를 좀 해보겠습니다. 자, 동그라미랑 육각형을 같이 카피를 할게요. 자, 같이 카피를 해서 자, 제일 바깥쪽 중심에 한번 붙이고 반대편도 제일 바깥쪽 중심에다가 하나 붙여주겠습니다. 이제 안쪽에 있는 거는 지워도 됩니다. 일단 육각형 돌출해 줍니다. 자, 저희는 그동안 계속 플러스 값으로 돌출을 해왔는데, 자, 지금 자, 돌출 명령에서 선택을 했을 때 나오는 Z축 방향이 플러스 값입니다. 자, 안쪽으로 돌출하고 싶다면 마이너스 값으로 하시면 됩니다. 자, 마이너스 삼십육, 엔터. 자, 반대편. 자, 육각형 돌출. 자, 이번에는 그냥 플러스 값으로 삼십육. 자, 에스유 차집합 이용해서 자, 원통 선택하고 엔터, 빼낼 육각형 선택해서 엔터를 칩니다. 자, 그 다음에 한쪽 동그라미 지우고, 자, 반대편 동그라미를 그냥 길게 돌출을 해줄 거고요. 에스유 차집합으로 남길 거 엔터, 빼낼 거 엔터를 칩니다. 자, 이제 튀어나와 있는 부분만 작업해주면 됩니다. 자, 정면도 눌러주고요. 자, 맨 마지막 건 필요 없을 것 같습니다. 자, 우선 트림 명령으로 자, 여기에 가장 바깥쪽 형상을 하나 남겨서 자, 알이지 엔터 하나로 합치겠습니다. 자, 그 다음 옆에 남겨놓은 것은 저기 바깥쪽에 있는 자, 작은 부분 알이지 엔터로 합쳐놓습니다. 자, 이제 평면도의 남동 등각 투영. 자, 얘는 돌출을 사십만큼 해줄 거고요. 여기 중간점 잡히네요. 자, 얘는 돌출을 팔십육만큼 해주겠습니다. 자, 무브로 옮길 때는 여기 뒤쪽 아래 중간점을 찍어줄 거고요. 여기선 아래쪽 중간점 찍어서, 아, 여기는 앞쪽을 찍어야 되겠네요. 무브. 자, 앞쪽 중간점, 자, 여기도 중간점. 자, 유니온으로 하나로 합쳐줍니다. 자, 그 다음 무브로 또 옮깁니다. 자, 중간점을 옮길 거고요. 자, 여기 남겨놨던 선의 꼭지점에다가 클릭해 줄 겁니다. 자, 이 상태에서 유니온 명령 자, 하나로 합쳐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결과물이 조금 복잡하게 생기긴 했네요.
자, 평면도 남동 등각 투영 보겠습니다. 자, 삼 피 엔터. 자, A 점 클릭. 자, 그 다음에 B 점 클릭. 자, 마지막 C 점 클릭합니다. 자, 리스트 명령 이용해서 결과값 확인해 줍니다. 자, 길이값 맞게 나왔고요. 자, 선 지운 다음 엠에이에스에스피, 자, Math Prob. 자, 최저값 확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오 번, 육 번 문제로 넘어갑니다. 자, 이번에도 조금 복잡하게 생기긴 했네요. 자, 평면도를 작업한 다음에 돌출하는 식으로 진행을 하겠습니다. 자, 평면도 아이콘 클릭. 자, 지금 바깥쪽 동그라미 육십일이네요. 자, 서클 명령 반지름 육십일 그려줍니다. 자, 백십이니까 절반씩 해주면 오십오, 오십오가 되겠네요. 자, 라인 명령 가로선 그어주고, 자, offset 오십오씩 위로 아래로. 자, 치수 한번 확인해 줍니다. 이제 트림으로 잘라낼게요. 자, 그 다음에 같은 중심에서 자, 안쪽에 있는 숨은 선 동그라미가 자, 괄호 아래라고 되어 있네요. 쟤는 여기 옆에 자, 높이가 나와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쟤는 지름 사십사짜리 동그라미 하나 그려주고요. 자, 그 다음에 라인으로 길이 값이 어떻게 되는지 봐야 되겠네요. 자, 중심에서부터 끝부분까지 거리 팔십사. 네, 끝부분까지 거리가 팔십사가 된다는 겁니다. 자, 라인으로 자, 왼쪽으로 자, 사 분점에서 왼쪽으로 팔십사. 자, 그 다음에 offset 사십사만큼 위로 올리고요. 자, 라인으로 뚜껑 닫아줍니다. 자, 트림으로 선 정리. 자, 그 다음 알 수 있는 부분이 자, 요렇게 똑같은 게 지금 네 개가 있다는 얘기입니다. 자, 이 폭 삼십사짜리 얘도 삼십사가 되고 얘도 삼십사가 되고 얘도 삼십사가 되겠네요. 자, 각도도 동일한 거 보니까 한쪽만 작업을 해줘도 충분할 것 같습니다. 자, 이 부분은 일단 선은 한번 그려놓죠. 자, rectangle 명령으로 일단 그려보겠습니다. 자, rectangle 명령 이용해서 자, 가로 길이 백십에 골뱅이 백십에 콤마 삼십사짜리.
자, 저는 여기 세로선 한 개 그려가지고요. 자, 무브로 옮길 때, 자, 이 그려놨던 세로선의 중간점을 기준으로 해서 자, 원의 중심에다가 하나 붙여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여기까지만 하나 만들어 놓을게요. 자, 카피해 놓겠습니다. 자, 우선 바깥쪽 형상 하나로 합칩니다. 자, 바깥쪽 형상 하나로 합쳐서 돌출을 자, 오십구만큼 해놓겠습니다. 자, 남동 등각투형 상태에서 돌출 오십구. 자, 이 위에 덩어리 한 개가 붙어 있는데 얘는 구가 붙어 있는 상태네요. 자, 구가 달라붙어 있습니다. 자, 지금 이 판의 중심에서부터 십일만큼 위로 떨어진 지점이고요. 자, 위치 잡을 때는 그냥 중심에서 수직으로 올려서 십일 엔터. 자, 구를 그려준 다음 이 꼭지점에다가 옮겨주고 유니온으로 합치면 되겠습니다. 자, 평면도 상태에서 반지름 삼십짜리 동그라미 하나 그려줄 거고요. 자, 라인으로 선 그려주고 절반 정리. 자, 알이지 엔터 하나로 합쳐줄 겁니다. 자, 이제 평면도의 남동 등각 투영. 자, 얘는 회전을 이용해야 구가 만들어지겠죠. 자, 알이브이 엔터를 쳐서 선택하고 엔터. 자, 축 찍어준 다음 자, 엔터 쳐서 삼백육십 도 돌려주면 됩니다. 자, 이제 이 구의 중심을 아까 찾아놨던 꼭지점으로 옮겨주겠습니다. 자, 무브 중심 찍고 꼭지점으로 옮겨줍니다. 자, 유니온 명령으로 하나로 합쳐주시면 됩니다. 자, 이제 아래쪽 부분을 먼저 하고 자, 윗부분 가볼게요. 자, 우선은 평면도 상태에서 자, 알이지 엔터. 자, 왼쪽에 삐져나와 있는 부분 자, 이렇게 한 덩어리로 만들어 주겠습니다. 자, 똑같은 거 한 개 더 만들게요. 알이지 엔터. 자, 이렇게 두 개를 만들어 놨습니다. 자, 우선 평면도의 남동 등각 투형.
자, 돌출 높이는 일단 사십육만큼 해주겠습니다. 돌출 높이 사십육. 자, 그 다음에 옆쪽에서는요. 자, 일단 똑같이 사십육만큼 해보겠습니다. 자, 돌출 높이 사십육. 자, 정면도 보겠습니다. 자, 저는 지금 옆에 있는 이 형상에 맞게끔 사각형 하나 그려줄 거고요. 자, 밖으로 꺼내준 다음 X로 분해. 자, 이 아래쪽 형상을 만들어 줄 겁니다. 자, 옵셋을 십이만큼 올려주고요. 자, 그 다음에 대각선의 각도는 십이 도네요. 자, 마이너스 십이 도짜리 X라인 하나 그려준 다음 트림으로 정리합니다. 자, 그 다음 저는 무브를 이용해서 이 대각선을 자, 아까 만들어놨던 형상으로 옮겨주고요. 자, 슬라이스 명령을 이용해서 객체 선택 엔터. 자, 대각선 따라 두 점 찍고 엔터. 자, 이 아래쪽 부분은 파내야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윗부분을 삭제해 놓습니다. 자, 그러면 만들어지죠. 자, 파낼 부분을 만들어 줬습니다. 자, 이제 자, 옮깁니다. 자, 평면도의 남동 등각 투영 상태에서 무브. 자, 여기 남겨놨던 선 꼭지점으로 옮겨줄 거고요. 자, 일단은 얘를 유니언으로 합칩니다. 자, 그 다음에 아까 만들어놨던 파내야 되는 형상 있죠. 자, 무브를 이용해서 옮겨준 다음에 에스유 차집합으로 남길 거 엔터, 빼낼 거 엔터. 자, 이제 헷갈릴 만한 부분은 삭제를 해놓습니다. 자, 정면도에서 대각선 정리를 할게요. 자, 정면도. 자, 라인 한 개 그냥 대충 그려주고요. Rotate 명령 이용해서 얘를 시계 방향으로 삼십오 도 돌려줍니다. 자, 무브를 이용해서 꼭지점으로 옮겨주고요. 자, 이제 슬라이스 명령. 자, 객체 선택 엔터, 대각선 따라 두 점 찍고 엔터. 불필요한 부분 삭제해줍니다. 자, 이제 윗부분만 남았습니다. 자, 윗부분 형상에 대해서는 일단 저희가 중심보다 조금 더 위로 올라가 있는 상태에서 잘려져 있네요. 자, 우선 아까 저희가 만들어 놨던 사각형. 자, 사각형을 일단 돌출을 길게 해보겠습니다. 자, 이엑스티 엔터. 자, 돌출 길게 일단 해놓고요. 자, 그 다음 정면도를 보겠습니다. 자, 라인 명령을 이용해서 가이드라인 삼십 도짜리 그릴 겁니다. 골뱅이 십에 삼십 도. 자, 이 위쪽 각도가 육십 도니까 아래쪽 각도는 삼십 도가 되겠죠. 자, 미러 명령 이용해서 대칭시켜 놓습니다. 자, 무브를 이용해서 꼭지점에 각각 옮겨주고요. 자, 슬라이스 명령 이용해서 대각선 방향 따라 자르고, 자, 반대편도 슬라이스 명령으로 대각선 방향 잘라냅니다. 자, 이 형상을 일단 여기 옮겨 볼게요. 자, 무브 명령을 이용해 가지고 여기 중간점, 자, 오른쪽에 동그라미의 중간점을 기준으로 옮겨 놓습니다. 자, 잠깐 비주얼 스타일 바꿔볼게요. 자, 완전히 파묻히는 형태가 됐네요. 자, 그럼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유니언으로 합치기만 하면 됩니다. 자, 이제 평면도 잠깐 보겠습니다. 자, 제가 이거 카피 하나 해놓을게요. 자, 얘를 이제 구십 도로 꺾어줘야 되는데, 자, 얘는 평면도 상태로 두고, 자, 투디 rotate 기능을 사용해 주시면 편하게 작업할 수 있습니다. 자, 예를 들어서 얘를 rotate 명령 이용해 가지고 중심을 기준으로, 자, 복사 C 엔터를 쳐가지고 구십 도 꺾어주시면, 자, 이렇게 쓰리디가 같이 남게 됩니다. 자, 이런 요령으로, 자, 방금 전에 위치 잡아놨던 형상 있죠? 자, 평면도 상태에서 rotate. 자, 객체를 선택한 다음 엔터를 치고 기준점은 중심. 자, 복사 C 엔터를 친 다음에 자, 구십 도만큼 돌려줍니다. 자, 이러면 네 방향 다 만들어지죠. 자, 유니언 명령을 이용해서 하나로 합쳐주시면 됩니다. 자, 일단 작업이 다 끝난 걸로 보입니다.
자, 빠진 부분 있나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평면도 봤을 때 자, 빠진 부분은 없어 보이고요. 자, 정면도, 자, 그 다음 마지막 우측면도 확인해 줍니다. 자, 밑에 타원 부분까지 다 만들어져 있죠. 자, 이제 평면도에 남동 등각 투영 놓은 상태에서 결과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삼 피 엔터. 자, A점 클릭, 그 다음 B점 클릭, 자, 마지막 C점 찾아서 클릭. 자, 리스트 이용해 가지고 결과값 확인해 줍니다. 자, 길이값 맞게 나왔고요. 자, 선 지워준 다음에 자, 엠에이에스에스피 엔터. 자, 최저값까지 비교해 줍니다. 자, 최저값이 조금 다르게 나왔네요. 자, 그럼 어딘가가 뭔가 조금 잘못 나왔다는 얘기입니다. 자, 길이값이 맞게 나왔는데 이렇게 나왔다는 거는 자, 어딘가 빠진 부분이 있다는 얘기네요. 자, 다시 자, 엠에이에스에스피. 자, 그리고 얘가 오차 범위 안에 들어가는지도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일단 정답을 적어 놓을 거고요. 자, 여기에다가 영 점 영영영오 퍼센트니까 곱하기 영 점 영영영에 영영오. 자, 삼 점 육만큼 차이가 나면 괜찮지만 자, 여기 치수가 많이 다르네요. 자, 일단 모양을 다시 한번 보고 치수를 확인해 줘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지금 원 밖으로 삐져나온 부분은 없어 보이고요. 아, 이 부분이 지금 또 원기둥의 형태로 되어 있네요. 자, 이 부분에 최저값이 빠져서 그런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평면도에서 자, 요거 한번 마저 수정하고 다시 한번 확인해 보죠. 자, 구의 반지름 크기랑 똑같이 자, 삼십짜리 하나 그려주고요. 자, 높이는 십일만큼 돌출을 해줄 겁니다. 자, 무브를 이용해서 자, 중심을 저기 구의 중심으로 옮길 겁니다. 자, 그 다음 유니언 명령으로 합칠게요. 자, 이제 모양이 맞아떨어지죠. 자, 길이 값에는 변화가 없을 거고요. 자, 어차피 꼭지점의 위치는 틀어지지 않기 때문에 자, 최저값만 다시 확인해 보겠습니다.
네, 최저값 이제 맞게 나오네요. 자, 여기서 주의하실 점이 하나 또 나왔네요. 자, 여기에 있는 자, 정보 중에 자, 여기 그냥 구의 크기가 삼십이라고만 나와 있다고 해가지고 자, 이 부분을 그냥 구로만 작업을 하지 마시고요. 자, 여기에 쓰리디를 같이 보면서 작업을 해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아까 제가 얘를 수정하기 전에 수정하기 전에 정면도 모양 볼게요. 자, 정면도 모양. 자, 여기가 조금 다르게 나오긴 했네요. 자, 그런데 요거는 쓰리디로 봤을 때 네, 요 부분이 좀 더 많이 들어간 것 같으니까 자, 여기가 직선, 자, 직선이 되어 있다는 것을 한번 봐주셔야 되겠네요. 자, 이때는 모양까지 같이 비교를 해서 네, 정확히 작성을 해주셔야 되겠습니다. 자, 중심을 자, 옮겨놓고 유니온 합집합. 자, 이천이십오 년 일월 자, 씨에이티 일 급 문제 자, 삼 번에서 육 번까지 마치겠습니다.